최근에 매장에 온 손님들 중에 인터넷에 있는 글을 보고 왔다는 손님들이 많았습니다. 주인공은 엑소 백현 씨였습니다. 이 제품들이 백현템인데요. 먼저 플럼레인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플럼레인은 자두향입니다. 과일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합니다. 플럼레인은 보라색입니다. 그리고 다른 샤워젤보다 조금 더 꾸덕꾸덕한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원액 향을 맡는 것보다 거품을 냈을 때 향이 훨씬 더 좋아요. 같은 향으로 바디스프레이도 있으니까 한번 꼭 맡아보세요. 여름에 쓰기에 정말 좋습니다. 현장 소리가 없는 이유는 손 씻고 계신 직원분이 계속 애플워치 자랑을 해서 잘랐습니다. 이어서 슬리피입니다. 달콤한 느낌의 라벤더 향입니다. 슬리피는 연보라색이고 보습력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같은 향의 제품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라벤더 향을 좋아하거나 달콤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더라고요. 바닷소금이 가득 들어있는 빅샴푸입니다. 빅샴푸는 바닷소금이 가득 들어있는데 바닷소금은 클렌징을 깨끗하게 해주면서 머리의 볼륨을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오후 넘어가면 정수리에서부터 유분이 스물스물 흘러나오시는 분들께 강추드립니다. 전문용어로 정내라고 하죠. 빅은 향도 굉장히 좋습니다. 같은 향으로 스프레이도 나왔는데 꼭 한번 맡아보세요.
자, 엑소 왜 얘기했냐면 이게 엑소 백현 씨가 쓰는 바디워시예요.
아, 진짜 잘생기신 아시잖아요.
엑소 백현 좋아요.
진짜.
이름은 플럼 레인이고요. 자두향이 납니다.
아, 네, 완전 슬라임 같아요.
젤리 같죠, 좀 약간? 그죠? <laughs> 고객님 말 너무 잘하시네요.
네.
손으로 한번 거품을 내주시면요, 확실히 그 향이 좀 더 많이 날 거예요.
어,
향 어때요?
완전 포도 냄새 나요.
포도 냄새, 근데 자두입니다.
아, 아쉽네요.
아쉬워요? <laughs> 폴라포 같은 냄새.
아까, 맞아요. 콜라보 냄새도 나고, 좋아요.
그죠? 그래서 네.
거품도 완전 이 색깔, 완전 예뻐요. 거품 색깔도.
근데 거품을 굉장히 잘 만드시네요.
그쵸? 감사합니다.
저 대신 알바하셔도 되겠어요.
핸드크림 안 발라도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제가 핸드크림까지 준비해 왔어요.
와.
핸드크림도 백현 씨가 써서 굉장히 유명해진 이 바디로션 핸드크림.
아. 아, 그럼 백현 씨랑 손잡는 느낌도 나겠네요.
아우, 당연하죠. 고객님 말을 너무 잘하셔서 좋네요.
와.
행복합니다. 고객님을 만나서.
영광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 슬리피 라벤더가 들어가 있고요.
아, 우와.
그래서 편안한 느낌의 어떤 릴렉스함을 주는 슬리피라는 제품이에요.
우와. 진짜 슬리피해요. 이렇게 slippery하고 약간 미끌미끌하다.
그죠? 편안해지죠? 아, 매끈매끈하죠?
네, 완전 좋아요.
보습력도 굉장히 좋고요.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이 쓰기도 좋아요.
네.
향도 한번 맡아보실래요?
향 어때요? 달콤하죠? 굉장히 인기가 많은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백현 씨 믿고 맡길 수 있겠네요.
네. 향 어떤 것 같습니까?
내 스타일은 아닌 것 같고. 내 스타일.
<laughs> 사람마다 달라요.
나는 백현이랑 맞나 봐.
이게 뭔 향이지?
이게 자두향이에요. 이름이 플럼레인이잖아요. 그래서 이 자두향, 네, 이게 촉촉해요.
좋은데? 약간 블루베리 잼 바르는 것 같다.
블루베리 잼 같은 향도 나고 약간 폴라포 같은 느낌의 향도 날 거예요. 과일 향.
맞아. 폴라포.
그죠?
폴라포.
이게 좀 다른 애들보다 좀 더 촉촉해요. 그죠? 좋아졌죠? 크게 얘기해 주셔야 돼요. 아까 싫다고 그런 것만 들어가서.
아!
그죠? 향 맡아보니까 거품 나면 향이 더 좋아요.
아, 맞아요.
이거 향 근데 맡아봤어요?
지금 맡아.
네, 한번 맡아보셔도 돼요. 얼굴 안 나오게 찍어드릴게요, 그러면. 어때요, 향?
근데 라벤더?
정확합니다. 라벤더예요. 라벤더는 달콤한 향 나는 게 이게 통카 향이 들어있는데 약간 달콤한 느낌의 라벤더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엄청 좋아요.
맞아. 딱.
괜찮은가요? 백현이 좋아할 만한가요?
네.
아, 좋습니다.
향에 민감하면 좋아할 것 같아요.
그죠? 으르렁 으르렁 될까요? 쓰면?
네?
죄송해요. 보시면은 요게 플럼레인이에요. 한번 향 어떠신 것 같아요?
좋아요.
그 아까 거품 냈을 때의 향이랑 똑같을 거예요. 그죠?
이게 더 좋은데?
그래요?
네.
요것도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아, 뭐래.
네, 드셔도 무해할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두 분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